그 운에, 그 사주에 의해서 나라가 조금씩 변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화가 좀 많은 해다. 그리고 이제 올 하반기 아무래도 여름 휴가철이 끝나고 나면 9월, 10월 정도 되면 나라가 조금 경제적으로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력 기준으로.
그렇죠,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2022년도 하반기 국운 예언에 관련된 컨텐츠를 찍을 건데 하반기에도 이런 자연재해 같은 것들이 일어날지.
네, 또 일어난다고 봐야 되겠죠. 임인년은 이제 병충해 해고 손재의 해고 손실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나라에 어떠한 분이 들어왔느냐에 따라서 그 운에, 그 사주에 의해서 나라가 조금씩 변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초창기 때부터 사실은 화가 먼저 일어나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래서 올해는 화가 좀 많은 해다. 그리고 나라를 이끌어 가시는 분 또한 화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영향을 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대통령 운기가 별로 좋진 않은 건가요?
아니, 운기가 안 좋은 건 아니고요.
네.
이제 어떤 사주를 갖고 왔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어떤 운을 갖고 왔냐에 따라서 수가 많은 사람도 있고요. 또 화가 많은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대통령의 운도 되게 중요하지만 사실상 옛날에는 자연재해라는 것이 그렇게 많지 일어나지 않았었어요. 옛날엔 우리가 못 사는 나라였고 나무를 하다가 사실은 불을 떼고 살아왔던 민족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산에 나무들을 하지 않습니다. 긁어내리지 않고요. 나뭇잎이라든가 이런 낙엽들을 긁어내리지 않고 항상 거기다 쌓아놓고 있으니까 바람이 불거나 날이 뜨겁거나 뭔가 그러면 자연으로 다 불씨가 발생이 되고 그래서 화가 일어나는 부분들이거든요. 나라에 자꾸 이렇게 불이, 화가 자꾸 생긴다는 거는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운이 좀 나라가 좀 화가 많이 났다.
네, 맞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소상공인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잖아요. 경제는 좀 언제쯤 살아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우리가 항상 코로나가 처음 들어왔을 때도 잠깐 왔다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독감처럼. 우리가 독감도 잠시 들어왔다가 고통을 주고 그리고 약물로 다 치료를 해서 면역을 살려내고 나면 사실 독감도 사라졌단 말이죠.
네.
그런 것처럼 코로나도 역시 사실 그렇게 왔다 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지, 아마도 이제 올해 이제 코로나가 다 풀렸고 마스크는 개인의 자유에 의해서 이제 쓰고 안 쓰고를 두게 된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올 하반기 아무래도 여름 휴가철이 끝나고 나면 9월, 10월 정도 되면 나라가 조금 경제적으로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력 기준으로 말씀드려요.
그렇죠, 맞습니다. 추석이 지나고 나면 아마도 많이 풀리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소상공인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맞습니다. 힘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